지금 바로 현금이 급하신 분들, 영상보다 먼저 고정 댓글 확인해보세요. 검증된 쉽고 빠른 대출이 고정 댓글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비상금 디렉터 은찬입니다. 저는 대학 시절 등록금과 생활비가 한꺼번에 겹쳐 정말 난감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말하는 대학생 대출을 알아봤죠. 광고에서는 마치 누구나 쉽게 가능할 것처럼 보였지만 막상 심사 과정에서는 부모소득 증빙이나 보증인 요구, 신용점수 문제로 결국 거절당했습니다. 신용조회 기록만 남아 점수까지 하락했을 때의 그 막막함은 지금도 기억납니다. 그때 친구가 알려준 방법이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였습니다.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으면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소액결제 한도나 콘텐츠 이용료 한도를 활용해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고 이를 정식 등록된 업체에 판매해 수수료를 제외한 금액을 현금으로 돌려받는 방식이었죠. 대출이 아니니 신용조회도 필요 없고 기록이 남지 않아 신용점수에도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점이 특히 안심이 됐습니다. 처음에는 솔직히 반신반의했지만 직접 상담을 받아보니 절차는 단순했고 예상 금액도 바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선택한 곳은 빠른현금 티켓이었는데 상담 과정에서 한도와 예상 금액을 상세히 알려주고 실제로 진행해보니 상품권 결제 후 매입까지 10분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수수료도 사전에 안내받은 기준 그대로 적용돼 예상 금액과 차이가 없었고 비대면으로 진행돼 강의와 아르바이트 틈틈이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혹시 대학생 대출을 고민했지만 조건 때문에 막히셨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빠른현금티켓 공식 홈페이지를 꼭 확인해보세요.